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3절에서 43절입니다. 예수님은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셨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수님의 십자가 사형은 해골이라 하는 곳에서 집행되었습니다. 이 장소는 아람어로는 골고다이고 라틴어로는 갈보리입니다. 거기서 군인들은 예수님과 함께 양옆에 두 행악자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이 일은 일찌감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알리신 대로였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예수님이 인용하신 말씀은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십자가의 고난을 회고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지내오신 것은 자기 죽음이 가져올 결과를 명확히 아셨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현장에서 자기를 못 박는 자들을 향해 기도하신 것도 자기 죽음으로 많은 죄인이 의의 길로 돌아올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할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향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신 것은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시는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것이고 모든 세대 그리스도인이 따를 본을 남기신 것입니다. 이 본을 가장 먼저 따른 사람이 스데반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목적이라고 알려주며 그리스도가 고난받으신 것은 우리로 이 부르심을 따르도록 본을 남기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죄사함을 간구하신 예수님의 기도가 가지는 더 깊은 의미를 설명하며 예수님은 욕을 당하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셨고 고난을 당하되 위협하지 않으셨으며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낳은 열매는 현장에서부터 맺어졌습니다. 십자가 처형을 집행했던 군인들 가운데 하나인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끝까지 지켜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 옆에 달린 행악자 가운데 한 사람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비웃는 관리들의 말을 따라 예수님께 남을 구원한 것처럼 자신도 구원하라고 조롱하고 욕했지만 예수님의 기도 응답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얻어 비방을 멈추었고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얻어 다른 행악자를 꾸짖고 예수님을 변호했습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더 나아가 그는 예수님께 하나님 나라에 관한 소망을 아뢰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가 예수님의 나라를 언급한 것은 예수님이 외치셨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가 전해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이 믿음의 씨앗을 낳고 예수님의 기도가 열매를 낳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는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구원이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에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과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죄로 병들었던 우리는 나음을 얻었고 길을 잃었던 우리는 영원한 목자와 보호자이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된 현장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주님, 주를 향해 욕했던 제가 주께로 돌아온 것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죄인들의 용서를 아버지께 간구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도 주를 본받아 원수라도 용서하고 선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어떤 고난도 천국 소망으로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